안녕하십니까. 지식산업센터 전문기업 지산엔 박희성 대표입니다. 2020년 5월 21일 목요일 아침 출근길 영상입니다. 현재 시간은 5시 43분입니다. 해가 중천입니다. 5시 43분인데 엄청 엄청 밝습니다. 최근에 이제 이렇게 지식산업센터를 관심 갖는 분들이 정말 정말 너무나 많이 늘었습니다. <laughs> 이제 사실은 일반인들의 이렇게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것 자체를, 그 자체를 사실은 저는 굉장히 좀 염려스럽게 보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만, 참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지식산업센터에 관심을 보입니다. 그 이유는 이제 지식산업센터 자체를 완전히 투자 상품으로 이렇게 판매하는 사람들이 이 투자 상품으로만 접근을 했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이렇게 몰려들 수밖에 없는 구조로 되어가는 것 같아요. 이제 이런 부분에서 이제 좀 착안해 보고자 한 거는 뭐냐면, 저는 이렇게 많은 투자 수요자들이 들어올 때, 이럴 때일수록 실수요자들한테 좀 한마디를 좀 드리고 싶어요. 실제 지식산업센터를 사서 사용하실 분들은 꼭 분양을 받으셔야 됩니다. 꼭 분양을 받으시고, 실제 지식산업센터를 사용할 기업체들은 이제 이런 상황이 생기게 되면 어떤 부분이 가장 좋냐면, 만약에라도 사업을 하고 있다가 사업적으로 조금 어려워져서 이 지식산업센터를 이렇게 팔고 이렇게 그거를 환금으로 바꿀 때 환금성에서 이보다 더 좋은 시장은 없다고 보여지는 거예요. 실제 사용할 기업은 쓰는데 지장이 없잖아요. 어차피 금리가 낮기 때문에 임대 비용보다는 더 낮잖아요. 그런데 언제든지 돈으로 바꿀 수 있다는 이 환금성까지 더해진다고 쳤을 때는 굉장히 좋은 거죠. 임대 투자자들은 임대를 맞춰야 한다는 그 하나의 숙제가 더 있습니다. 근데 임대 투자자가 아닌 실사용자는 만약에 내가 사용하고 있다가 자금이 어려워져서 이거를 팔고 가야겠다고 했을 때 대안이 하나가 더 있어요. 본인이 직접 거기 그 사무실을 그냥 임대로 눌러 앉아서 쓰면서 그 사무실을 다른 사람한테 팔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사는 사람은 이제 임대에 리스크가 없기 때문에 살려고 하는 사람들은 많은 시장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살 수 있고, 팔려고 하는 사람은 내가 쓰는 사무실을 그대로 그 상태로 유지하면서 현재 시세 상태로 시세는 다 받고 팔고 뭐 임대도 시세대로 써주고 이렇게 한 번 더 도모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좋은 상황인데 실사용자들이 분양을 안 받아야 될 이유는 정말 없습니다. 이렇게 더더군다나 금리가 낮아졌고 대출도 정말 과거에 비해서는 비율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 정도면 조금만 이렇게 기업하시는 입장이라고 봤을 때는 그 고정비를 줄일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시스템이 사실은 이 지식산업센터 분양시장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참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면 가질수록 뭐 쉽게 얘기하면 실제 사용하는 기업체 입장에서는 엑싯하고 빠져나올 수 있기가 되게 좋기 때문에 지식산업센터를 분양을 받는 게 맞다. 더더군다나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팔고 나올 때 내가 그 사무실을 그 임차인으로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상대에게는 굉장히 좋은 패로 작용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시는 게 낫다. 이 부분을 좀 이야기가 드리고 싶고요. 참 이렇게 일반인들이 많이 유입되고 있습니다. 정말 이렇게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오랫동안 해보지만 참 많은 분들이 지식산업센터에 대해서 이렇게 새롭게 공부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 다음에 기존에 투자하셔서 이제 이런 상황에 대해서 대비해 보고자 전체적인 흐름을 보고 판단해 보시는 분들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만큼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도 더 많이 이제 일반인들의 유입이 더 될 것 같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이슈가 있는 지역들이 또 상당히 또 있습니다. 이제 그런 지역들 같은 경우에서 이렇게 지식산업센터에 대해서 이렇게 굉장히 과열된 이런 분위기를 한번 또 감지한 사람들은 그 현장이 아닌 또 다른 현장도 또 그렇게 보게 될 것이고, 그로 인해서 더 많은 일반 사람들이 또 지식산업센터를 관심을 가지고 임대 사업을 하려고 이렇게 많이 들어오는 시장이 될 것입니다. 새로 신규로 유입하는 사람과 그 다음에 이미 이제 진입해서 임대를 받고 있거나 임대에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거나 이런 분들로 나눠질 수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새로 진입하는 사람의 숫자가 훨씬 더 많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은 정말로 이렇게 수치상으로도 보여지는 내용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지식산업센터의 핵심은 제가 참 정말로 많은 영상에서 이야기를 드렸거든요. 그러니까 핵심이 무엇인지, 지식산업센터는 어떻게 접근해서 가는 게 맞을 것인지 이 부분은 좀 조금 더 심사숙고하시고 판단해 보시고 좀 객관적인 비교 지표나 잣대나 이런 것들을 좀 이용을 해서 좀 보시면 훨씬 더 이렇게 지식산업센터가 그래도 안전한 곳은 있으니까 그러한 곳을 선택을 해서 분양을 받고 임대사업을 하면 굉장히 굉장히 좋은 부동산이면은 정말 틀림없습니다. 늘 하는 이야기지만 좋은 부동산입니다. 이 정도면 정말 좋은 부동산인데 이거를 이제 어떤 식으로 어떻게 선택을 하느냐가 굉장히 많이 좌우하는 그런 시장인 것 같습니다. 요 정도 이야기 드리고요. 실제 사용할 기업, 실제 그 기업을 현재 하고 계신 분들, 이런 분들은 꼭 이렇게 분양을 받으시고요. 혹시 이제 지역에 무관하게 뭐 그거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자금적인 부분, 입주에 관련된 부분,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들은 진짜 실입주에 대한 상담은 제가 정말 다른 사람보다 탁월하게 잘할 수 있거든요. 좀 이렇게 저를 이용해서 해주시면 제가 이제 그 지역도 조금 더 서치를 해드리고, 좀 기왕이면 조금 여러분들에게 저 얘기를 통해서 분양을 받으시면 기왕이면 뭐라도 하나 더 베네핏을 드릴 수 있는 이런 것을 한번 마련해 보도록 저도 또 노력을 한번 해보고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5시 50분이 되어 가는데요. 참 이렇게 좋은 날입니다. 요즘에 참 이렇게 공기도 좋고요. 되게 좋습니다. 기분이 상쾌한 아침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